네, 안녕하십니까. 한국 참나원에 갈 때까지 가보겠다는 가즈아 참나원. 네, 오늘 7월 21일 일요일, 네, 한여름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 시리즈 넘버 3, 네, 3편, 03편 오늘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제가 눈이 떠드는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 새로운 질서는 과연 어떠한 과정과 절차로 이루어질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오늘 간략하게 방송해드리겠습니다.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 네, 두 글자, 봉사, 휴식, 네, 이분법적으로 봉사하고 휴식한다. 네, 들어보면 참 그럴싸한 얘기인데, 이 막강한 자본주의 시스템 하에서 어떻게 이러한 새로운 시스템이 나올 수 있을까? 네, 회의적인 분들, 내 생애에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 네, 그런 의견들, 네, 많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이 자본주의 시스템이 현재 막강하게 지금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새로운 질서가 탄생이 될까? 네, 그 절차, 그런 과정, 네, 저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오늘 방송해드립니다. 첫 번째, 붕괴에 따른 혼돈이 옵니다. 혼돈. 네, 붕괴가 일시적으로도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지진 않죠. 먼저 말하는 이제 위기라는 침체라는 위기가 먼저 다가오고, 네, 여론들이 이제 계속 이제 여론, 그 이제 전 세계의 여론들이, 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무너지는 거야, 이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 네, 경제가 여기저기 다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고 기업들 무너지고, 이러한 혼돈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네, 이제 새로운 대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붕괴에 따른 막강하게 자본주의 하에서 희망을 걸고 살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네, 열심히 경제활동을 해가지고 그날그날 그런 풍요를 즐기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혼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혼돈. 이 질서, 자본주의 질서가 무너지는 거 아닐까? 이 침체가 과연 10년, 20년 가게 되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네, 이러한 의식에서 많은 혼돈이 생기는 그런 과정을 갖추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자연히 이 대안을 모색하는 여론이 강력하게 형성이 됩니다. 지금도 이 대안점으로 수정자본주의, 행복자본주의, 여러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좀 교정하고 수정하는 그런 의견들이 분분하지만은, 네, 현재의 자본주의 시스템 기득권 세력들 절대 허용 안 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자본주의 안에서 시스템을 새로운 그 안에서 교정하고 수정하고 하는 그런 시기가 시기적으로 그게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네, 많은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야 되고 법을 고쳐야 되고, 또 수많은 기득권 세력들이 현재 그러한 1%의 그 기득권 세력들이 그러한 수정자본주의로 가는데, 네, 엄청난 방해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붕괴, 자본주의 시스템 결국 붕괴돼야 한다는데 취지가 모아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안모색 여론에서 새로운 자본주의 시스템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스템이 없을까? 네, 그러한 출발점이 생겨가지고, 자, 그 대안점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이 이루어지는 과정, 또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은 어떠한 내부에서 어떤 시스템으로 작동하길래 하는 그런 상상을 제가 이 시리즈에서 앞으로 계속 올리게 될 시리즈 내용이지만은, 우선적으로 오늘 3번 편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가, 불가능할 것 같은 이 새로운 질서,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은 어떠한 과정으로 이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래서 제 상상력을 오늘 발휘해서 여러분들도 그런 상상을 해보시라고 오늘 넘버 3에서는 방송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안모색 여론이 형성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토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어차피 청춘 세대들, 네, 지금 10대에서부터 올라오는 10대, 20대, 30대 초반, 초중반들, 네, 이 청춘 세대들의 지금 많은 절망에 지금 늪에 빠져있는 많은 청춘 세대들이, 야, 그래요. 자본주의 시스템이 어차피 무너지려면은 새로운 시스템이 무엇일까? 네, 그리고 아웃사이더들, 현재 기득권에서 멀어져 있는 아웃사이더들도, 네, 많은 호응도가 열릴 것이고, 이러한 지지 세력들의 적극 호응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자, 기득권의 반발이 상당히 예상이 되지만은, 이 청춘 세대들은 어차피 부모를 두고 있습니다. 부모. 네, 부모들을 충분히 설득할 수가 있는 그런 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청춘 세대들은 어차피 부모 세대들을 또 커버할 수 있는 그러한 세력들로 형성이 될 것이며, 네, 아웃사이더들은 어차피 독자적으로, 네, 아마 새로운 의식의 혁명, 의식의 변혁을 일으켜서, 그래, 이러한 시스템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러한 시스템으로 가는 게 우리의 행복을 더 추구해 줄 수 있겠구나 하는 의식의 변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청춘 세대와 아웃사이더의 세력들이 막강해지면서 결국 기득권의 반발이 무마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아무리 반발을 하더라도 전 세계 선진국 이란 나라들은 민주 절차와 선거가 있습니다. 현재 뭐 소련도 민주 절차를 따르지만은 중국은 공산당 세력이 잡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어떠한 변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저도 좀 상상이 좀 약간 좀 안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도 젊은 세력들이, 젊은 세대들이 지금 치고 오는 젊은 세대들이 너무나 막강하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공산당 세력이 물러가고 새로운 민주 절차가, 민주적인 시스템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지금 경제적인 위기가 있기 때문에 현재 공산당 세력, 네, 앞으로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자, 하여튼 전 세계의 많은 선진화된 나라, 금융 선진국들, 지금 그런 나라들은 민주 절차가 있습니다. 민주라는 선거법이 있기 때문에 민주 절차에 의한 선거에 의해서 이 새로운 시스템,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은 도입이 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자본주의 시스템은 각 나라에서 법률로서 모든 것을 보장해주고 있지만, 사유재산을 보장해주고 있지만은 이 사유재산을 보장해줌에 따른 지금까지의 빈익빈 부익부 여러 가지 또 이 부동산의 주거시설의 투기화 이런 부분들의 문제점들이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민주 세력들에 의해서 많은 법률의 개정에 의해서 이 새로운 질서는 탄생하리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절차를 거쳐가지고 새로운 질서가, 뉴 코스모스가 드디어 탄생을 하리라고 저 참나원으로서는 그렇게 상상을 하고 이런 오늘 방송을 진행합니다. 네, 아무리 기득권 세력이 반발이 또 전세계 금융 세력이 막강하다 하지만은 어차피 선거는 숫자 싸움입니다. 네, 세력 싸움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청춘 세대와 아웃사이더들의 많은 세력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새로운 질서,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은 상당히 그런 호응도에 힘입어서 민주 절차의 선거에 따라서 이 새로운 시스템이 탄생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뭐 어떤 폭력과 혁명이란 그런 거에 의해서 우리 인류는 많은 희생을 당해왔고 수많은 혼돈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런 혼돈으로 가지 않고 이런 민주 시스템, 자유민주주의라는 전 세계 거의 선진화된 나라의 공통적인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질서로 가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저 참나원은 또 그렇게 가야 되지, 이런 혁명이나 또 많은 사람들이 희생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역사적으로 그런 반복된 그런 혼돈으로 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불가능할 것 같은 새로운 질서, 네, 뉴 코스모스가 탄생하는 과정은 첫째, 자본주의 시스템이 대침체에 따른 붕괴와 혼돈이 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은 사람들이 이 의식의 변혁과 혁명을 통해서 네, 그런 대안점을 모색하리라고. 그리고 자본주의에서 수정하고 교정하는 거로는 이 새로운 질서만큼 어떤 대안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기득권 세력은 자본주의 안에서 어떤 식으로든 수정해서 가려고 하겠지만은 네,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4차 산업혁명에서 새롭게 도입되는 AI 인공지능, 빅데이터, 그리고 블록체인이라는 새 기술은 네, 이 새로운 질서를 향해서 나온 신기술이라고 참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본주의의 대척점인 인본주의, 휴머니즘, 네, 이 휴머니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은 전 세계에 우선 선진화된 나라에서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가지고 아마 탄생하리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네, 그런 부분들이 이러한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 영어로는 The Resting, The Serving and The Resting of System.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영어 실력이 좀 짧아가지고 <laughs> 하여튼 그거야 영어 해석을 한 젊은이가 또 새롭게 해석해가지고 이러한 세계에서 젊은 사람들이 교류하고, 네, 교류할 수 있는 무대가 인터넷의 SNS, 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이러한 시스템이 있다는 것을, 네, 또 각국 언어로 번역될 날도 있을 것입니다. 저 참나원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질서, 뉴코스모스, 봉사와 휴식의 시스템, 네, 이거에 따른 각 절차, 또 이 시스템 하에서는 어떻게 각 시스템들이 작동하나, 이런 부분을 제 머릿속에 있는 상상, 네, 지식 상상력으로 계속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넘버 3, 새로운 질서는 어떤 과정과 절차로 이루어지나, 이거에 대해서 방송해 드렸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현재 자본주의 한 50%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또 새로운 질서 탄생할 수 있다는 그러한 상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갈 때까지 가보겠다는 가지와 참나원 물러갑니다.